<clears throat> 음, 지금 한번 해볼 건데 캐릭터 선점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보고 해봅시다. 음, 오, 이게 보면은 선정을 했던 서버가 바로 되네요. 제가 미노루 서버였었거든요. 어, 뭐야, 안 움직이네. <clears throat> 어, 이거는 이렇게 화면을 누르네요. 일단. 음, 뭐 조이스틱 기능은 아직까지는 안 보이고, 뭐 물론 있겠죠. 이게 다 이 화면에서만 안 나오는 거겠죠. 음, <laughs> 이렇게 좋아해. 음? 이거 보세요. 이거 조이스틱보다도, 야, 화면도 엄청 크게 넓어지고, 기계 이건가? 아, 이게 그 달빛 조각사 소설의 스토리구나. 음, 그런 거 같네요, 왠지. 오, 성기사, 궁수, 마법사네요. 아, 내가 전사는 왜 안 나와? 스킵을 누-, 누를까? 이거 어차피 다 영상을 다들 보셨을 거잖아요. 이 영상들은. 그러면 저는, 어, 저는 아예 스킵을 누르겠습니다. 뭐 생활 컨텐츠 나오고 뭐 그런 거 같은데, 홍채와 혈관 스캔. 자, 저는 전 이게 나중에 조각사로 되는 겁니다. 조각사. 전 솔직히 다 보면은 전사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역인데. 아, 뭔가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. 머리가 바꾸는 거 없나? 머리 스타일. 여자, 난 애가 남자인 줄 알았어. 어, 아, 애 머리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. 자, 이게 스킬이에요. 복장 미리 보기. 오, 머리 미리 보기는 없어요. 헤-, 머리는 못 바꾸는 건가 봐. 진짜 마음에 안 든다, 머리. 어, 아, 있네, 있네. 나는 회색으로 해주겠어. 어, 더듬이? 더듬이 어때요? 더듬이. 아, 문희준 머리. 문희준. 앞으로 좀만 더 내리면 문희준인데, 그래, 이걸로 가자. 얼굴. 눈썹이 너무 강렬하니까. 어, 실눈캐 만들까요? 실눈캐. 눈 뜨면은 가장 세지는.
아, 별로고 이걸로 갑시다. 웃으면서 애들 다 패버리는 거야. 웃으면서. 아주 좋아. 우리나라 동양인 피부에 가장 걸맞는, 조금 더 밝게 하자. 내가 현실에서는 까마니까. 이렇게. 제 아이디는 <laughs> 아이디입니다. 아이디가 아이디예요. 자, 아이고, 대문자. 음, 어, 대문자 안 돼? 대문자. 왜 대문자가 안 돼? 엘디처럼 보이잖아. 아이디인데. 맨 처음엔 대문자 맞아요. 아이, 디. 아씨, 너무하네. L, 엘디로 하는 거 아니야? 엘디? 이럴 거면 엘이디로 했지, 아이디가 아니고. 자, 시월 십일입니다. 시월 십일. 한마디로 딱 정각에 오픈되는 것 같아요. 정각에 오픈되니까 다들 이제 뭐 밤새도록 하면 되겠네요. 얘네가 노린 거예요. 맨 처음에 이제 뭐 스타트하는 사람들을 다 몰리면은 이제 게임 진행이 원활하게 좀 안 되니까 이렇게 나눈 것 같은데, 뭐 그래도 할 사람들은 하니까. 전 시골 서버라서 뭐 애초에 잘 타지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월 십일 한번 정각에 오픈하는 거니까요. 다들 그때 같이 게임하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.